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아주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번 콘서트에서 팬들과 함께하는 메시지 관련 내용이 전해졌습니다. 오늘 임영님 인스타그램을 포함해 여러 에스엔에스에서는 내 인생을 함께 빛내준 고마운 사람에게 한마디, 영시대와 함께 만드는 특별한 순간, 소중하게 보내주신 메시지는 아티스트 임영님의 이천이십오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히어로 인천 공연의 일부가 되어서 멋진 무대를 만들 예정입니다. 따뜻한 참여를 기다립니다. 라는 내용의 게시글이 올라왔는데요. 함께 올라온 배너에는 참여 방법과 기간 등이 전해졌습니다. 먼저 참여 안내는 내 인생을 함께 빛내준 고마운 사람에게 한마디라는 주제로 삼십 자 이내의 분량으로 메시지를 작성하면 된다며 예시를 들었는데, 누구누구야 내게 곁에 있어준 덕분에 나는 언제나 빛나. 누구누구야 너는 나의 영원한 빛이야. 내 친구 누구야 항상 웃을 수 있게 해주어서 고마워 등으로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아마도 큰 모니터나 화면을 통해서 전해지며 혹시 지난번 스페이스 코너처럼 임영님이 재미있는 메시지를 몇 개 골라서 직접 읽어줄 것 같기도 하는데요. 예전에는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임영님 콘서트 공연 화면에 전달을 했는데 이번에는 좀 더 체계적으로 메시지를 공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참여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목요일부터 시월 십일일 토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인데 참여 방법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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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이엠 히어로 대시 인천 닷컴으로 접속 후에 메시지를 작성하면 된다고 하네요. 아마도 홈페이지가 매번 콘서트에 따라서 뒷부분 도시 이름이 바뀔 것 같은데요. 실제로 해당 홈페이지를 방문해보면 임영님 공식 콘서트 포스터 아래로 영시대와 함께 만드는 특별한 순간, 내 인생을 함께 빛내준 사람에게 한마디를 남겨달라면서 소중하게 보내주신 메시지는 I am 히어로 투어 이천이십오 인천 공연의 일부가 돼서 멋진 무대를 만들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 남기기 버튼을 누르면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띄어쓰기 포함 삼십 자 이내 메시지 부분에 글을 쓰고 전송하기 버튼을 누르면 완료가 됩니다. 한편 팬들은 인천 콘서트 티켓은 없지만 일단 메시지부터 써본다며 임영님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고 혹시 티켓은 없지만 겉돌이를 하면 화면을 볼 수 있게 하면 좋겠다면서 과거 고척 콘서트 당시 화면에 내 이름이 나오니 기분이 좋았는데 이번에도 한번 내 이름이 나오기를 도전해본다면서 내 인생을 빛내준 임영님에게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님 콘서트 메시지 관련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뭉찬 관련 소식 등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브랜드 평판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시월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에서 이 위를 차지하며 빛나는 대중의 신뢰를 입증해 주었는데요. 탑스타뉴스 장지우 기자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에서 임영웅님이 이 위를 기록했다면서 일 위는 손흥민 선수, 삼 위는 변우석 배우가 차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임영웅 브랜드 평판 지수는 총 백칠십이만 오천삼백칠십일 점으로 집계되었으며 일 위 손흥민 선수와 함께 최상위권을 굳건히 지키면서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신뢰의 무게를 보여주었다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이는 단순한 지표의 오르내림보다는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대중적인 신뢰와 브랜드적인 가치가 얼마나 단단히 쌓여 있는지를 증명하는 쾌거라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또한 광고는 이제 단순한 홍보를 넘어서 하나의 신뢰의 언어가 되고 있는데 기업이 소비자와의 신뢰를 전하기 위해 선택하는 그 얼굴, 그 자리에 임영웅이 서 있다는 사실은 매우 의미가 깊다면서 임영웅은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해왔고 무대 위 진정성은 광고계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는데 팬덤의 열렬한 지지를 넘어 일반 대중에게도 안정감과 호감을 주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의 이미지는 화려함보다 따뜻함, 과장된 퍼포먼스보다 정직한 시선과 미소에서 힘을 얻고 있는데 임영웅은 무대에서 거대한 전율을 광고 속에서는 친근한 이웃 같은 따뜻함을 전하는 양면적인 매력을 가진 것이 큰 자산이라고 전했는데요. 특히 브랜드 평판 지수는 숫자로 표현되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통계 이상의 것으로 진정성을 기반으로 한 임영웅의 존재감은 가수로서의 여정과 광고 모델로서의 행보를 관통하는 핵심이며 앞으로도 소비자와 브랜드 그리고 팬들의 마음속에서 깊이 자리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뭉찬 관련 소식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 반가운 영상이 전해졌죠. 바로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전해진 미공개 영상이었는데요. 제목은 제로에서 시작하는 히어로 감독 도전기 임영웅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 연합팀 훈련 영상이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지난 구월 이십팔일 방송분에 나갈 예정이었던 것 같은데 실제로는 짧은 예고 영상으로 나갔죠. 해당 영상에는 임영웅의 아주 특별한 감독 첫 부임을 하며 팀원들과 처음 만나는 모습을 포함해 뭉찬팀과 경기를 앞두고 연습하는 모습을 담았는데요. 임영웅의 축구에 진심인 마음과 서로를 배려하는 성품을 그대로 보여주며 리더십 있는 카리스마를 잘 확인해준 영상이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여러 노래가 배경음악으로 나눔 나오면서 더욱 흥미진진한 영상이 되었는데요. 지난해 뭉찬팀과 경기에서 골을 넣고 멋지게 점프 세러머니를 하는 임영웅 모습으로 영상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영웅이라며 양팔을 펼친 히어로의 모습이 늠름하고 멋져 보였습니다.
임영님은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떨림이 있다면서 감독 데뷔에 대한 소감을 전했는데요. 떨려도 그 안에 신나는 마음이 있다면서 뭐라고 한 단어로 표현을 할 수 없지만 이런 부분이 축구의 매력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면서 축진남 히어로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일 년 전 임영님은 축구와 승부의 진심이라며 각오를 다졌는데 진행자분들도 왜 임영웅 선수가 축구에 대해서 이렇게 찐으로 열심히 하는지를 알 수 있었다며 정말 임영님은 경기를 즐긴다면서 축구에 대한 자세가 대단하다고 극찬해 주었죠. 특히나 임영님이 좋아하는 축구선수 리오넬 메시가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당신은 무엇이든 극복할 수 있다. 무언가를 충분히 사랑하기만 한다면 이라는 문구가 임영님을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 이후 저희와 리벤지를 해줄 수 있는지를 묻는 상대팀을 배려하며 리벤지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는 언제나 기다리고 있겠다면서 겸손하게 도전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면 역시 임영님 성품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네요. 그러면서 일 년 전 뭉쳐야 찬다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임영님이 다시 돌아왔다며 감독 임영님의 모습을 소개했습니다. 경기를 앞두고 정장을 입고 있는 것이 어색하고 언제나 선수 대기실에만 있다가 이렇게 전술을 논의하는 것이 쑥스럽다고 했죠. 누구에게나 처음이 있듯 제로에서 시작하는 히어로 감독의 모습은 참으로 신선하고 인상적이었는데요. 즐겁게 하고 오세요. 재미있게 라는 전술 지시를 하고 스스로 카리스마 있다며 농담을 하는 임영님 감독은 데뷔전에서 어떤 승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궁금하다는 반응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공식적인 감독 일정을 잘 보여주었는데요. 일 년 만에 뵙는다며 제작진이 오늘 첫 감독 데뷔에 대한 소감을 물으니 임영님은 아무래도 제가 전술을 가지고 있는 진짜 감독도 아니기에 선수들에 맞춰서 전술을 짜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락커에서 정말 초보 감독이라 낯설고 어색했는데 하지만 임영님답게 바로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러면서 팀 구성은 축구에 대한 열정을 많이 갖고 있고 출중한 일반인분들을 위주로 좀 뽑아봤다고 전했는데요. 실제로 임영님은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를 창설한 사람으로 이번 뭉찬 연합팀과의 경기를 위해서 리그 대 리그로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의 여덟 팀 중에 에이스만을 뽑아서 단일팀을 만들었는데 말 그대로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의 사령탑이 되었습니다. 한편 임영님은 자신이 감독 겸 선수인지도 물었는데 감독만 하는 것은 아쉽다며 일단 혹시 모르니까 제 이름을 선수 명단에 넣겠다는 열정까지 보여주었는데요. 이날 임영님은 날짜를 예상할 수 있는 말도 해주었는데 불후의 명곡 녹화 다음 날이었다면서 목소리가 톤이 많이 낮은데 불후의 명곡의 열창으로 지금은 목이 많이 상해 있다면서 영시대 팬들에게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매너 있는 모습도 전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 연합팀과의 첫 대면식에서 리턴주 훈련날과 겹쳐 땀을 좀 흘리고 있다며 선수들에게 처음으로 인사를 했는데요. 감동적인 연설에 감탄을 하게 되었죠. 임영님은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짧게 또 설명을 하자면 우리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에서 이렇게 대표 선수들을 뽑아서 뭉쳐야 찬다 판타지 스타팀과 경기를 하게 되었다며 드릴 말씀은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전술적인 움직임이나 이런 것은 제가 크게 설명할 부분이 없을 것 같고 서로서로 배려하면서 축구를 하면 좋겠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내 옆에 있는 선수들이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주면 좋을 것 같다면서 서로서로 돕다 보면 내가 잘할 수 있는 환경도 계속 나오는 거고 그런 부분만 계속 생각해서 우리가 같이 축구를 하면 재미있는 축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서 팀워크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다치지 않게 이번 경기를 임했으면 좋겠다며 그래도 우리가 이왕 나가는 거 이겨야 한다면서 승부욕도 불태웠는데요. 최대한 본인의 역량을 발휘를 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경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도 전했는데 리더십도 확실한 임영님 모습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워밍업을 하러 경기장에 나갔는데요. 훈련 세팅도 직접 손수하는 솔선수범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스텝과 움직임이 너무 좋은 선수에게 선수 출신이 아니냐며 무한 칭찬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스트레칭 시간에는 감독님과 함께 스트레칭을 하면서 선수들과의 격의 없는 모습을 전했는데요. 처음으로 합을 맞춰보는 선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도 전했습니다. 한편 감독님 소리를 들으니까 이상하다면서 쑥스러워하면서도 이내 라커룸을 직접 옮기며 본격적인 연습 경기를 진행했는데요. 예리하게 선수들의 움직임도 캐치하면서 감독님으로서의 날카로운 의견도 제시했습니다. 그댈 위한 멜로디 음악에 맞춰 열심히 경기하는 선수들에게 칭찬도 하고 지적도 하는 다양한 임영님의 모습이 멋져 보였는데 이후에는 임영님도 직접 선수로 출전하면서 더욱 빠르고 열심히 그라운드를 누비는 모습을 보여주며 그라운드 안에서도 그리고 그라운드 밖에서도 감독과 선수로서의 멋진 모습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이후 원더풀 라이프 음악에 맞춰 선수들에게 이야기할 것이 더 이상 없다며 선수들을 무한 신뢰하는 모습까지 전했는데요. 초반인데도 합이 잘 맞는 것 같다면서 골까지 만든 것은 되게 고무적인 일인 것 같다며 조금만 우리 선수가 어떻게 해야 더 잘할 수 있을지 경기장 안에서 서로서로 얘기를 많이 하란다는 바람도 전했습니다. 특히 판타지스타 뭉찬 감독님들에게도 한마디 전했는데 저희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안정환 감독님을 포함해서 여러 감독님들도 조금은 긴장하셔야 될 것이라며 파이팅 넘치는 말로 마무리를 해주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